자, 이제 리스트의 각 달의 끝 날짜들을 담고 일월 삼십일 일까지와 같은 양식으로 출력. 잠깐만. 이거 좀 봐야겠는데. End days 하고요. 삼십 일, 삼십 일, 이십구, 삼십 일. 잠시만, 제가 그냥 일월부터 어, 여기 있네. 자, 삼십일 일 일월은, 유월은 이십팔 일, 삼월은 삼십일 일, 그다음에 삼십, 그다음에 삼십일, 그다음에 삼십, 삼십일, 삼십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다음에 구, 그다음에 십, 십일, 십이. 네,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렇게까지가 이제 각 달의 마지막 날짜인데요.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각각 다르게 나와야겠죠, 그죠? 일월 달은 이렇게 나와야 되고 이월 달은 이렇게 나와야 되죠, 그죠? 그래서 일단 여기다 변수를 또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일, 일부터 시작을 해야 되니까 우리는. 그리고 end days 해주고 end day in 이거. 그러면은 프린트는 어떻게 해야 되냐? 프린트 여기서 이거 월은 까지 이 정도. 그 다음에 포맷 해서 이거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날짜가, 그러니까 각 달이 계속 증가가 안 되겠죠, 그죠? 우리 배운 거 뭐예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그죠? 그러면은 일월 나올 거고, 올라가서 이월 여기 끝나는, 끝남과 동시에, 요 출력이 끝남과 동시에 얘의 값이 증가가 되죠. 그죠? 이거 이해되셨나요? 이거 출력을 하면은 잘 나오죠, 여기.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성공이죠.
자, <clears throat> 각 똑같은 거구나. 이거는 이제 이렇게 가지고 와서 넣어주시면 되는데, 어, 자, len을 사용하라네요. len. len. for문을 또 써서 in, 이게 아니고 for i in range 해주시고요. 찍어주고 요 안에 len을 써야겠죠. len 다음에 이거 얘의 길이, 그죠? 프린트 그대로 가져올게요. 중간에 수정만 하면 되니까 여기는 i가 되겠고요. i 플러스 일. i는 뭘 말해요? 이제 자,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사실 아까 우리 했던 문제 있죠. 요거 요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죠? 요거랑 비슷한 건데 얘는 얘 처음에 i에 뭐가 들어오겠죠? 일이 들어오겠죠. 그죠? 영이 들어오겠죠. 영 번, 영 번부터니까. 그죠? 영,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해서 처음에 여기에는 영이 들어와서 연산해서 일이 나올 거고요. 그죠? 그죠? 이 end day의 영 번째니까 얘의 값은 삼십일이 되겠죠. 그죠? 어? 오류났네? 어디서 오류가 난 거냐? 잠깐만요. print end day 점 len i len i 월은 일까지 점 포맷 i 플러스 일. 잠깐만. 실행이 볼까요? 음, 잠깐만요. 이게 에러가 났네. 아, 안 들어갔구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를 다시 쓸게요. 프린트. 프린트 하고 다시 월은 일까지 점, 점, 포맷 해주고요. 플러스 일 해주고 end days i 전 실행. 어, 됐네. 가끔가다 이제 복사 붙여넣기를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오류가 나는 경우가 있는데, 저도 이런 거 가끔 볼 때는 좀 찾아내기가 쉽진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천천히 다시 한번 이렇게 될 경우에는 다시 한번 풀어주시면 되고, 자, 얘, 얘를 사용해서 처음 보는 거죠. 그죠? 음. Enumerate라고 하죠. 이거를. 자, 마찬가지로 똑같이 가지고 올게요. 얘, 얘는, end days는. 자, 또, 자, 쓰고 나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End day in enumerate end days 하고 month는 i 플러스 일, 그다음에 이거를 가지고 가지고 와서 이 앞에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에서 i에는 첫 번째 요소의 번호가 들어갑니다. i에 요 i에는 첫 번째 요소의 번호, 얘의 번호. 자, 그리고 end day에는 이 end day 있죠? 얘는 첫 번째 요소의 뭐가 들어가요? 값이 들어감. 요겁니다. 첫 번째 요소의 값이 end day에는, 그리고 i에는 첫 번째 요소의 번호. 근데 요거를 둘 다 한 번에 얻고 싶으면은 요 enumerate를 쓰시면 되는 거예요. 둘 다 한 번에 얻고 싶으면은. 그래서 요거를 쓰시면 똑같이 잘 나오죠. 요거랑 사실 다를 게 없죠. 요 세 문제는 출력이 똑같이 돼야 되는데 각각 다른 방법을 사용해서 푸는 거였고요. 요 enumerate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둘 다 한 번에 값을 얻고 싶으면 이걸 쓰시면 돼요. 뭐 요게 편하시면은 이런 방법으로 하시면 되고요. 이게 편하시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게 편하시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 각자 어쨌든 결과는 같으니까 방법은 본인이 좀 더 하기가 편한 방법으로 이 문제를 진행하시면 돼요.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